반갑습니다. 김까옥입니다. 오늘은 탱크랑 방타대 기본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탱크 꿀팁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멀리 있는 적에게 사타를 매기고 씨씨 걸리죠. 씨씨 걸리고 돌파를 할 때 방패를 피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면 거리가 굉장히 짧다. 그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면 굉장히 짧죠. 하지만 어, 손가락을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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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면 좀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더 멀리 갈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많이 씁니다. 혹은 옆으로 피할 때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이 없겠다. 어, 이게 꿀팁 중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뎀프시롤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해골물 아닌가요? 진짜 피해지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진짜로 피해집니다. 어, 이거를 연습한 뒤에 저격병이나 아니면 저격 댕댕이한테 한번 써보세요. 어, 맞을 때도 있지만 피해질 때도 있습니다. 특히 노란 색깔은 머리를 노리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잘 피해집니다. 그래서 해골물은 아니다. 연습해 놓으면 굉장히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키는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에이디 같이 눌러줍니다. 자, 에이디를 누르고 더블유를 뗀 상태에서 D, W 누르고 떼고 A, W 누르고 떼고 D, W 누르고 떼고 A, W 누르고 떼고 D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갈겨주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A를 누를 때는 화면을 어디로요? A를 누를 때는 화면을 이쪽으로, D를 누를 땐 화면을 이쪽으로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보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자, 이게 익숙해지면 어떻게 되냐, 그, 어, 이렇게 와리가리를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느리게 했다가 빨리 했다가 느리게 했다가 빨리 했다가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 어, 해골물이 아니기 때문에 연습해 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 W를 눌렀다가 떼야 됩니다. 한 번 더 키를 알려드릴게요. 자, 더블유에이를 동시에 누른다. 그리고 W를 누르고 떼고 D, W를 누르고 떼고 A, W를 누르고 떼고 D, W를 누르고 떼고 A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대신에 누르는 쪽에, 누르는 쪽에 화면을 돌려줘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탱크입니다. 어, 가장 기초적인 스콜 카타 정방 되겠습니다. 음, 스콜은 어, 대체할 게 없습니다. 씨씨 때문에, 씨씨 때문에 대체할 게 없다. 너프를 먹었다 하더라도 스콜이 최고입니다. 그거는 씨씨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씨씨 달린 샷건이 나온다 그러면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스콜피오를 무조건 들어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카타르시스입니다. 이거는 거의 필수의 하나입니다. 카운트다운도 그렇고 전설도 그렇고 이 치유구름에 어, 치유구름이 떨어지면 십 초 동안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아군을 최대 방어도 오 퍼센트만큼 회복을 시킵니다. 그래서 방패가 없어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치유구름이다. 그래서 카타르시스를 무조건 가야 됩니다. 어, 그리고 카운트다운 가면 헌터 다중 탱킹 하죠. 다중 탱킹 할 때, 어, 펄스에 맞으면 방패가 사라지기 때문에 세 명한테 맞고 어느 정도 버티려면 카타르시스의 치유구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카타르시스는 무조건 넣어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 보면, 어, 정화작용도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상태 이상 효과를 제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데미지도 오르죠. 무기 데미지도. 그래서 어, 필수다. 대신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베저터브의 벨스톤이냐 아니면 그 뭐냐 헌터킬러의 곤란이냐 그 차이입니다. 음. 이거 두 개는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아무거나. 음. 저는 어, 베저터브를 좀 더 좋아합니다. 베저터브의 벨스톤. 하지만 어, 헌터킬러의 곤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써도 상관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능력치를 보면 정방이 칠십팔 퍼센트죠. 저는 십삼짜리가 여섯 개 있어서 칠십팔 퍼센트지만 십이짜리가 여섯 개 있으면 칠십이 퍼센트죠. 그래서 어, 정방을 팔십 퍼센트 맞췄다 해도 안 죽는 게 아닙니다. 정방은 뭐죠? 노란색 몸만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데미지가 낮으면 더 잘 죽어요. 왜? 빨간색, 보라색을 빨리 못 잡기 때문에. 그래서 뭐죠? 이 강습 방패를 들어주는 겁니다. 강습 방패 데미지 하나 넣고 데미지 하나 넣어서 총 몇 프로 받죠? 이거 어딨어? 어, 십삼 퍼센트를 받습니다. 이 십삼 퍼센트를 못 받으면 데미지가 애매모호해집니다. 그래서 십삼 퍼센트를 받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적 하나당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오릅니다. 그리고 버프 범위가 십 미터죠. 위전이 범위가 몇 미터예요? 십 미터죠. 딱 맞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는 칠십이 퍼센트라서 생존을 들, 드는데 어때요? 안 좋습니다. 더 잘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무조건 강습 방패를 들어주는 게 생존에 더 유리합니다. 왜? 빨간색, 보라색은 어차피 아픕니다. 그래서 빨리 죽여줘야 된다. 그래서 강습 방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 봤죠? 자, 그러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보조무기는 아무거나 드셔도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보조무기는 취향입니다. 그리고 뭐 볼 거 없죠? 급조 세 개고요. 볼 거 없으니까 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원거리 같은 경우에는 이거 뭐죠? 이제는 보신 분들은 이제 보일 겁니다. 이거 뭐죠? 법규 모양의 일 기어 장애물이죠. 일 기어 엄폐물이다. 여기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딜을 하거나 아니면 방각을 통해서 딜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딜을 할 수 있지만 어, 방타대나 탱크 같은 경우에는 돌파를 해야 됩니다. 어디로? 앞쪽으로 돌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쓰느냐, 여기, 여기 한 마리 있고 여기 이렇게 세 마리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서 얘를 잡으면 어떻게 돼요? 요 세 명한테 다 맞죠? 그죠? 얘를 잡는 건데 네 명한테, 총 네 명한테 쳐맞고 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엄폐물로 한 방향을 어, 막아줍니다. 막아주고 한 명을 잡고 다시 돌파하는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엄폐물을 써야 된다. 그래서 돌파를 할 때 엄폐물이 많은 곳이 좋습니다. 엄폐물이 많은 곳. 하지만 어, 계알지로 이렇게 그냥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뭐냐면 딜러가 빵빵할 때, 우리 편 딜러진이 빵빵할 때는 그냥 정면 돌파합니다. 왜? 빨간색, 보라색을 녹여줄 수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우리 편에 딜이 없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서, 돌아가서 엄폐물을 이용해서 탱킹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근접 공격을, 어, 근접 공격을 좀 유도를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저기 있죠? 그러면 이렇게 달라붙으면, 이렇게 달라붙으면 애들이 근접 공격을 합니다. 어, 그게 딜로스 유발이 좀 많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달라붙어서 근접 공격을 살짝살짝씩 유도를 해줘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거랑 내 방어도를 보면 한 번씩 겁나게 겁나게 아플 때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어, 근처에 빨간색, 보라색이 나를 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엄폐물을 삼아서 어, 날라오는 방향에 표시가 되죠. 그 표시에 어, 엄폐물로 각도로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보라색과 빨간색을 찾아내는 능력과 그걸 먼저 죽여주는 능력입니다. 어, 이거를 잘 못하겠다면 원거리 딜러 하세요. 어, 탱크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보라색과 빨간색을 먼저 죽인 후에 그 다음에 근처에 있는 애들을 죽이면 되겠다. 대신에 힐러가 굉장히 골치가 아픕니다. 어, 힐러 때문에 죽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힐러를 웬만하면 먼저 끌어주고 그 다음에 자폭 드론병 끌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폭 드론 날리잖아요. 나한테 왔을 때 몹 근처에 있으세요. 그러면 자폭 드론이 터지면서 몹도 맞습니다. 그래서 같이 맞게끔 유도를 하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탱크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음. 자, 가줍니다. 보라색부터 끊어줍니다. 보라색부터. 스타트. 자, 보라색 옵니다. 보라색 끊어주고. 죽였죠? 노란색 한 마리 옆에 있고, 보라색 끊어주고. 자, 여기 보라색 있었죠? 엄폐물로 방어를 했습니다. 자, 들으니까 이해가 가시죠? 자, 엄폐물로 살짝 막아주고, 스턴 걸어주고, 돌파를 해서 잡아주고. 잡았죠? 다음 보라색 찾아갑니다. 보라색 어딨어요? 저기 있죠? 엄폐물로 살짝 뒤에 방어해주고, 잡았죠. 방패를 끼고 보라색 잡아줍니다. 잡았어요. 자, 그럼 근처에 뭐죠? 노란색만 남는다. 자, 다음 웨이브에 보라색이 섞여 있겠죠? 그 전에 게이지를 먼저 잡아줍니다. 자, 오늘 누구예요? 노란색. 그 다음에 얘도 노란색. 저 멀리 보라색이 한 마리 있죠? 보라색이 있으니까 보라색 위치를 좀 확인을 합니다. 잡아주고. 자, 유탄이, 유탄이 노란색인 것 같고, 유탄 걸어주고. 유탄이 보라색인가? 유탄이 보라색이죠. 자, 이 엄청 달았어요. 어디에? 근처에 보라색이 한 마리 있는 것 같다. 자, 노란색. 네. 자, 제가 보라색이죠? 그럼요. 자, 그러면 날라옵니다. 숨어가지고 유도를 해주고. 옆에 보라색 있죠? 어떻게 해요? 숨어요. 숨어서 멀리도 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엄폐물로 방어를 합니다. 엄폐물로 방어를 하고 한쪽을 보라색 먼저 잡아주고 달려가서 보라색을 끊어야겠죠? 내가 보라색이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노란색만 남게 된다. 그죠? 자, 근접 공격은 근처에 가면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신경을 안 써도 상관이 없어요. 잡아주고, 아, 노란색이니까 이제 천천히 해도 되겠죠. 자, 자폭 드론 피해주고 앞으로 가서 근접 공격 유도하고 잡아주고, 앞으로 가서 뭐죠? 근접 공격을 유도하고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끝이 납니다. 그래서 보라색을 먼저 찾아서 죽여야 돼요. 안 그러면 굉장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엘모 방타대입니다. 엘모 방타대. 방타대의 가장 기본적인 어, 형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오일 많이 쓰고요. 얘도 강습 방패를 똑같이 들어줍니다. 왜냐면 메멘토에 이 방어도 재생이 있고 그 다음에 보너스 방어도 이거 있죠? 이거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보너스 방어도를 먹고 어, 떨어진 방어도를 방어도 재생으로 채우는 형식으로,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운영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죽이고 먹고 죽이고 먹고의 반복입니다. 그걸 죽이려면 어떻게 해요? 데미지가 세야겠죠? 그 센 데미지를 올리는 게 바로 강습 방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샷건만큼 거리가 짧지 않는 만큼 어, 중근거리에서 딜을 하면 됩니다. 근데 중거리에서 딜을 하는 경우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효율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근접 딜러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된다. 십 미터 내에서 싸우는 게 제일 효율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방타대를 가지고 원거리에서 딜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 사십만, 오십만 나오는데 어, 그렇게 하면 딜이 진짜 안 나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엄폐물 티어 보여드렸죠. 차라리 그렇게 그냥 원거리 딜러로 딜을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게 엄폐물 티어를 알고 기본기를 마스터하면 이 방어도 있죠. 방어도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때부터. 왜? 잘 안 맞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방어도는 의미가 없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거리는 원거리 딜러로, 근접은 근접 딜러로 하는 게 제일 베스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엘모 방타대나 기단 방타대는, 기단 방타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보 방타대입니다. 우, 우보 방타대는 그러니까 기단을 사용하는 것들이죠. 삼사일이나 사삼일을 좀 씁니다. 얘네들은 굉장히 힘듭니다. 어, 얘네도, 얘네는 딜이 없으면 굉장히 힘들다. 엘모 방타대도 딜이 없으면 좀 힘듭니다. 대신에 얘는 방어도가 좀 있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데, 기단 방타대는 딜이 없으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음, 기단보다는 돌소로 이오일 해서 어, 좀 플레이를 하는 게 좀 좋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하드하게 탱킹이 안 됩니다. 어, 탱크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라색만 쪽쪽쪽 잡아줄, 잡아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정방이 안 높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근접을 해서 데미지를 최대한 올린 다음에 녹여주는 게 핵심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스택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초반에 굉장히 힘들어요. 솔플로 하려면. 근데 스택을 쌓은 그 순간부터는 어, 굉장히 편해집니다. 그래서 초반에 굉장히 어, 주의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된다. 자, 한 명씩 낚아주고 똑같습니다. 강습방패로 뒤로 올려주고 잡아주고 먹고 잡아주고 먹고. 자, 근접 공격 유도하고 일로 생겼죠? 보라색을 다 잡아주고 먹고, 돼지는 탄티를 끊어줘야 됩니다. 못 버팁니다. 그래서 저기 어디서 오는지 한번 보고, 저 보라색 있죠? 먹고 보라색으로 돌파를 해줍니다. 자, 한쪽을 엄폐물로 최대한 방어를 하고 숨고 방패 터질 것 같죠? 딜을 하고 저거를 먹으면서 동시에 어디에요? 여기를 씁니다. 먹고 엄폐물로 방어하고 뭐요? 짱나는 놈을 먼저 잡습니다. 자, 잡았어. 오는 것 같죠? 자, 숨어서. 자, 저기 있죠? 그러면 자, 멀리도 있네. 숨어서. 자, 보라색. 보라색 먼저 잡아주고 보라를 하고, 근처에 보라색 있죠? 보라색을 스푼을 넣어주고 얘를 마무리해주고 다시 돌파를 해줍니다. 자, 보너스 방어도 먹은 상태에서 어, 방어도 재생이 되기 때문에 피가 좀 찹니다. 그래서 강습 방패를 들어도 생존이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보라색 잡아주고 먹어주고 똑같죠? 보라색 잡아주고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끝이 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채운 보너스 방어도 가지고 어, 내 방어도를 회복을 한다. 그래서 죽이고 먹고 죽이고 먹고가 가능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바로 강습 방패의 댐증의 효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탱크랑 방타대 기본기가 끝이 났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엄폐물을 활용해서 한쪽 지역을 방어하는 게 핵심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탱크 같은 경우에는 색정 능력까지 필요하다. 그리고 어, 근접 공격 유도라든지 아니면 내가 방어도를 다는 거 보고 어느 한 지역을 방어를 해야겠다. 엄폐물 가지고 그거는 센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 빌드죠. 어, 아이고 힘들어. 근접이랑 원거리 어, 같이 되는 빌드입니다. 옥스페커 우로보로스 빌드죠. 이 빌드는 원거리 기본기, 그 다음에 오늘 배운, 오늘 배운 기본기를 합쳐놓은, 어, 합쳐놓은 빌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기본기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그때 이 빌드를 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빌드 같은 경우에는 어, 돌파를 했을 때 뒤에 딜러가 없으면 굉장히 힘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죽는다. 그때는 어떻게 해요? 원거리를 좀 많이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편은 뭘 준비했냐면요. 어, 삼 편은 포지션에 따른, 어, 포지션에 따라 어디에 어떻게 자리를 잡는지에 대해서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삼 편에서 좀 만나보도록 하죠.